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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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그늘 아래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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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주 안에서 또 복되고 또 귀한 그런 하루가 또 여러분들에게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정복했던 몽골 제국을 세웠던 징기스칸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그 후손들에게 남겼는데요. 집안 탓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는 9살에 아버지를 잃고 마을에서 쫓겨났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가난을 탓하지 마라. 자기는 너무 없어서 어릴 적에 들쥐를 잡아먹고 연명을 했던 그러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배움을 탓하지 마라. 자기는 어릴 적에 누가 그를 가르쳐 준 적도 없기 때문에 나는 내 이름도 쓸지 몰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남의 말에 그렇지만 자기는 귀를 기울이고 또한 현명해지는 법을 터득했는데, 이 적이라는 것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내 안에 있다라는 그러한 말을 남겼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징기스칸 이러한 사람이 아닐지라도 이 땅에 자기의 인생의 족적을 남긴 그러한 사람들의 그 면면을 보면은요, 전부 다 이렇게 이 뼈를 깎는 그러한 이 수고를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또한 주어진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쉽게 포기하지 않고 자기의 맡겨진 그러한 일들을 최선을 다하여서 이루었던 사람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명이라는 것은요, 심부름 사자의 목숨 명자입니다. 그러니까 심부름을 위해서 목숨을 건 사람들을 우리가 이 사명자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사명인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부른 자의 그러한 그 이 심부름에 의해서 자기는 목숨을 걸겠다라는 그러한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명이라는 말은요, 콜링, 즉 부름이고요. 이 사명이라는 것은 보낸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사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소명을 통하여서 그를 콜링하시고 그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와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러한 심부름을 하는 그러한 자로 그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이러한 이 사명을 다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명을 감당한다는 건 쉽지 않은 그러한 일들입니다. 인생에도 많은 그러한 부름에 따라서 정말 최선을 다하여서 목숨을 다하여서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 있고, 또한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르셨는데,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예, 우리가 어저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요, 예레미야는 이 고향 사람들, 아나돗 사람들로 인하여서 살해 협박을 받게 되었고요. 정말 하루하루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그러한 삶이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악한 자들의 형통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그러한 질문을 갖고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내가 사역을 이렇게 악한 세대 속에서 내가 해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이 그의 삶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여기 그 5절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저 악한 자들과 내가 대결을 할 수 있고 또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전해야 됩니까? 하나님 너무 힘들고 좀 황당합니다 라는 그러한 이 푸념을 할 때 하나님께서 좀 그러니 예레미야야, 네가 참 힘들고 어렵구나, 내가 너 위로해 줄게, 뭐 이렇게 하나님 좀 그를 좀 이렇게 좀 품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오늘 5절에 그렇게 자기 삶 속에 두려움을 갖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냐면은요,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오늘 지금 너가 하는 그러한 일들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게임을 할 때 보면 오픈 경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본 게임은, 메인 게임은 나중에 있고요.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레미야는 어떻게 보면 지금 오픈 게임밖에 안 한 거예요. 이제 너가 사역을 이제 막 시작해놓고 벌써 막 힘들다, 어렵다, 그리고 막 주저앉고 싶다라고 말하면 어떡하겠느냐. 지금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예레미야를 막 위로해 주는 게 아니라 그에게 막 이 혼내듯이 지금 어떻게 보면 다그치는 그러한 이 말씀을 가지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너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진짜 본 게임 할 때는 어떡할 것인데, 너가 지금 보행자와 달려도 막 힘들고 어렵다 그렇게 불평하면은 나중에는 진짜 이 말과 경주할 때가 오게 될 것인데 너 그때는 어떻게 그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역 가운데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계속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치게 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곧 나중에는 뭐예요? 요단강이 넘쳐 흘러서 그의 삶에 굉장히 어려움이 닥치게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나중에 정말 내 손을 떠난 문제, 요단강이 넘치는 그러한 환난을 당하게 될 때는 내가 그때는 어떻게 그 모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러한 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엄중하게 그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좀 약간 매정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마치 훈련소 조교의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군대 가서 훈련을 받을 때 이 조교들이 훈련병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힘듭니까? 그렇게 묻는데, 그때 이 훈련생들이요, 힘듭니다라고 하면은 그냥 큰일 납니다. 훈련병이 해야 될 그러한 이 대답은 뭐냐면 힘들지 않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아무리 힘듭니까 물어도요, 거기에 힘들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더욱더 강도 높은 훈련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강하게 훈련을 받고 나야지 나중에 자대 배치받고 이제 본 그러한 사역을 할 때 모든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 훈련이 설렁설렁 하면은요 나중에 이 자대 배치받아서 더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지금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그런 과정인데, 너 나중에 진짜 이 본 게임을 할 때는 내가 어떻게 감당하겠느냐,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묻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사실 인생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에게도 또 교회 안에서는 위로를 받기를 원하죠. 여러분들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또 목사가 심방해주고 또 찾아가서 또 위로해주고 또 여러분들을 격려해주기를 원하는데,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이 위로받고 싶은데 거기 가서 막 여러분들을 혼내고 그딴 식으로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막 제가 이렇게 막 거친 말을 하면서 다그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오히려 더 시험에 들 분들이 더 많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한테 바라는 것도 그러한 위로일 겁니다. 마치 그 솜사탕처럼 달콤하고 생크림처럼 부드러운 그러한 위로를 항상 기다릴 겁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를 가장 이해해주고 또 나와 함께 해주고 또 그러한 모든 어려움들을 정말 피해서 또 나에게 최고의 것들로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아마 기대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달콤한 것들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속에 유익이 되지 않는 것처럼 오늘 달콤한 메시지는요, 결코 우리 영적인 그러한 상태를 건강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러한 예레미야에게 달콤한 메시지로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앞으로 더 큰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푸념하고 또 염려하면 어떡하겠냐 하면서 그에게 더 큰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제 주실 것이라는 것을 지금 예레미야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요즘 우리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참 힘들고 어렵다라는 그러한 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정말 목회자 입장에서도 똑같은 그런 입장이죠. 하나님, 나중에 그러면 우리 지금 거의 한 1년 가까이 이렇게 성도들이 교회조차 나오지도 못하고 또 저들이 어떻게 지금 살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또 서로 이렇게 모든 것들이 소통이 다 끊어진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제가 염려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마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러한 코로나 하나 문제로 인하여서 또 이러한 인생의 문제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정말 뭐 죽겠다, 힘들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나중에 진짜 더 큰 핍박이 이 코로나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그러한 이러한 물리적인 핍박이든지 아니면 경제적인 핍박이든지 우리의 삶 속에 건강의 핍박이든지 이러한 것들이 우리 속에 계속 올 때는 너희들 그때는 신앙생활 어떻게 할래?
이 코로나가 한번 지나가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더 위험한 그런 바이러스나 이러한 위험 요소가 우리 가운데 던져질 때는, 그러면 너희들 다 신앙 포기할래? 그리고 또 너희들 그때 가서는 어떻게 대하려고 그렇게 하느냐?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묻는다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오늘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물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위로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두 발로 당당하게 서 있기를 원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맡겨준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하면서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요, 인생의 문제로 인하여서 주저앉거나 두려워하는 것들이 아니라 담대하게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맡겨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나중에 더 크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제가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하지만 지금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때가 영적으로 분명히 우리 속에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훨씬 더 지금보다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 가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때 가서 정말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회의를 갖고 또 포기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말과 경주를 해야 될 때라는 것을 깨닫고요. 하나님 앞에 주어진 그러한 사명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러한 이 소명과 이 사명을 기억하시고 이 땅 가운데 담대하게 말과 경주를 준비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입니다. 그렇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때를 원망하지 않고 또한 믿음으로 일어나기를 원하고 또한 더 큰 어려움을 대비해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우리가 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되고 훈련된 자를 사용하여 주시고 정말 나중에 말과 경주를 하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들을 불러서 그 귀한 사명을 맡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별하여 축복해 주시기를 저희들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